어.
어,
세상 신기한데?
가자, 누구냐?
나야.
어, 난, 아, 편하게.
너무 행복해하는 거 아니야, 여스?
어?
<clears throat> 너무 행복해하는데?
<laughs> 출발.
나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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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
나야.
뭐가, 뭐가, 뭐가 아니야. 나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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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나야.
나야.
아니야.
음상
<laughs>
뭐야?
거기서 뭐해?
뭐가? 너가, 뭐가 네가 안 움직였잖아.
뭐야? 아니야, 나 도망갔어.
멍청이네.
나한테 뭐냐고 따져봤자 네가 안 움직였잖아.
아, 건들지 말라고 근데 저거 목소리였던 것 같은데?
멍청이네, 멍청이.
뭘 건들기마야.
계속 건드네?
혼자 머리.
어이가 건들기만 이미 건드렸는데 어떻게 할 건데.
건들기만 해봐.
맞아.
내가 특별히 한 번은 봐준다.
이미 건드렸.
응?
요스 안,
뭐래?
어?
요스 안녕? 요스 안녕?
여기서 안녕을 하는 거
너 안 보이는데?
도망가.
보니까 나한테 안 오겠다는 소리.
아니, 넌, 넌 안 보이는데?
아니네!
뭐요?
어, 감자다.
음상이 막 순간이동하고 다니는데. 이거 너무 빨라서 그런가 봐.
응.
음.
어, 뭐야, 빠르게 끌고 때, 천천히.
천천히 끌고면 또 천천히 끌었다고.
아이?
아씨! 아씨! 아, 됐다.
나 무서워.
아니?
난 무서워.
아니?
응? 난 무서워.
알겠어.
나도 무서워, 나도 무서워.
내 시체 진짜 저 처참하게 길거리에 버려져 있는 것 봐.
뭐야? 깜짝이야. 나 뒤졌어, 얘들아.
어?
<laughs>
어? 안녕, 요스.
어떻게 죽을 수가 있니?
어?
쥐는?
어,
미안.
요스야, 지금은 너 나 못 죽여.
방금 튕기지.
<laughs>
쿨타임 아직 안 끝났잖아.
아, 맞아.
너는 나를 못 죽여.
단무지 왜 거기 붙어 있어?
해야지. 다 했다.
아,
너는 나를 못 죽여.
나도 끝.
내려가는 소리 내려올 수 있다. 아니네, 내 시체 있네. <laughs>
뭐야?
내 시체.
<laughs>
뭐지?
여기 붙어 있어야지. 영혼이야, 영혼.
여기, 여기 그 씨씨티비 쪽. 씨씨티비 음상 있다.
없는데? 방금 여기 있었거든?
아니, 지- 아니 씨씨티비 안에 들어와야 한다니까?
거짓말 하지 마. 방금 밖에서 봤거든?
끼네?
자, 그래서 그럼 내가 안내해줄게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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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쭉.
안, 저로 가.
<laughs>
<laughs> 어, 밑으로, 오른쪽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.
예.
내가 인니한테 안내하고 있었는데.
내 그럴 줄 알고 에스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기다리고 있었다고.
야, 자꾸 누가 스쳐 지나가.
응.
초록색이.
야, 음상 뿔났다.
초록색 없는데?
야, 음상 화났다.
지나갔어.
음상 화났어. 이것 봐.
<laughs> 음성 화났어.
음성 뿔났다.
음상 화났어.
딱,
겁나 귀엽네.
아, 음성 뿔난 거 내, 내 거란 말이야. 안 돼, 건들지 마. 너 감자나 해.
음상 화났어.
어, 나다.
헉! 나 아니야.
나 오늘 안 걸리는 날인가 보다.
세상에.
크로원데이.
음.
이미 현질러가 한 명 나타났거든.
아니라고, 쟤. <laughs> 안 했대. 왜 사람 말을 못 믿어.
아니? <laughs>
나 카드 부수고 싶었어, 진짜로. 아무지 안녕?
어,
어, 뒤졌어.
안녕. <laughs>
내 펫 불쌍히 저기 서가지고.
아니?
맞아.
나
아니?
주인 기다리잖아.
오늘 시작하, 니가 죽였잖아! <laughs> 혹시 사이코야? 니가 죽였잖아!
아, 이거 이래놓고 이동해도 되는구나.
<laughs> 약간 그거 아니야. 그 유체이탈 합법이라고. 그거 아니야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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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고 다니지 말고 제발. <laughs> 나 뭐 하는데?
좀 전에 음상이 죽었거든.
응.
어?
세상이 화났겠다.
I'm so sorry, but I love you. 다 거짓말.
어, 다 거짓말이래.
어?
하하.
미안하다고 했던 거 다 거짓말이래.
아니야. 뭔지 알지?
오! 어, 잠깐만, 나 잘못 눌렀다.
어?
어, 어,
친구야, 그럴래?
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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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킵.
어. 이거 엄청나게,
투표 시작까지 좀 남아.
아, 십 초 지나고 가야 되잖아.
엄청나게,
에...
이거 엄청나게 그거야.
료스 ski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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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ip.
너,
됐어.
너 불리해졌디, 이제.
아. 어, 뭐야?
어디 있는지 모를 것 같아?
이거 뭐야?
어디서, 어디서 그거 하다 왔는지 다 들키는 거야, 너. 바보야.
이거 투표, 뭐야?
뭐.
뭔 소리야?
그,
일단 도망가, 바보야.
그, 용암 같은 거 나오던데, 아까?
음,
어, 그거 impostor면 빠져 죽잖아.
음.
아, 진짜?
응.
세상 신박하네?
빨리 오리, 빨리 오리지널을 해야 되겠구나. 아, 누구예요?
어!
바이.
어,
왜 죽여?
봐. 내가 음상 시체가 어디 있는지 안다니까?
바보야.
나 응상 시체 어디인지 몰랐어.
바보야.
바보야.
그거를 누른 순간 너의 위치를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주, 죽이지 말라는 거임.
응상 빨간색이네?
빨간색이야. 바보야.
관심이 없었어, 미안해.
<laughs> 이거 뭔데? <laughs> 크리스마스야. 크리스마스 아직 멀었어. <laughs> 십이월.
정말 귀엽다.
<laughs> 나야.
오케이.
아, 이번에 진짜 오리지널이구나.
나야, 나야, 나야.
너 진짜 크로인데 이구나, 오늘.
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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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어, 전혀 안 했는데. 야, 오늘 진짜 현, 아니,
어,
음, 미안.
오늘 진짜 미니 그거, 그건가 봐. 현질했나 봐.
그러니까 진짜 현질했나봐.
아,
쟤 현질했나 봐.
임포스터 하는 거 부러워가지고 정말. 왜 현질하니?
어, 왜 현질하니?
칠, 육, 오, 사, 삼,
나한테 현질했다고 뭐라 했잖아, 오늘.
맞아, 맞아.
이, 일, 영.
도망가. 왜 거기에서 숫자를 세고 있는 거야, 도대체?
어? 아, 저 시체 보고 그냥 놀고 있었어.
그래, 그래.
와,
와.
근데 나 방금 노란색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사이코야.
기분 탓?
그래. 어,
아!
미안.
죽였어?
X, X를 너무 늦게 눌렀어.
아, 죽이고 싶어.
죽였잖아, 방금!
<laughs>
<laughs> 아니, 정말 사이코야?
저 사이코인가 봐.
아니, 노란색이 내 앞에 있었단 말이야.
사이코인가 봐, 진짜로.
흰냉이 때문에 못 죽였잖아.
정말.
뭐래.
얘 왜 응상 잡고 싶은데?
나 음상 머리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.
어, 뭐야.
응상.
쟤 순간이동해, 미니.
누가?
저 너무 빨라서 그래.
너.
현지.
내, 내가 봤을 때 너도 막 순간이동하네.
진짜? 내 앞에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.
어, 나도 아까 전에 너 내 앞에 있어서 깜짝 놀랐어.
뭐래, impostor가.
그렇, 아, 여기 왜 있니? 씨, 무섭게.
아니, 네가 죽였다고, 네가. 아니, 진짜 사이코야?
앞으로 이런 데서 죽지 마. 아, 여기 료스 시체 있네.
사이코,
아, 세상이 뭐야.
야, 네가, 네가 거기서 죽였잖아.
사이코.
거기서 네가 죽이지 말지, 그러면.
아, 네가 거기 서 있었잖아.
안 서 있었다고, 미션하고 있었다고, 그게 어떻게 서 있는 건데.
거기 있으니까 내가 죽였지.
거기 있으니까 죽였다고?
응.
그럼 거기 없으면 네가 안 죽이는 거임? 아니잖아.
거기 어- 없었으면 내가 거기 지나갔을 때 너가 없었겠지?
뭔 개소리야.
음상하이.
<laughs> 그럼 네가 그게 안 왔으면 됐지.
미안.
맞아, 아니야. <laughs>
조심할게.
그래. 좋은 생각이야.
왜 민니가 안 보이냐?
나도 왜 너희가 안 보이냐?
이렇게 싸돌아다니는데 왜 이렇게 안 보이지?
근데 나도 안 보여. 민이 어디 갔어?
나도 너희가 안 보여. 나 지금,
너 어디?
아니, 나는 안 보일 수밖에 없고. 여기 있네. 올라가고요.
누구야?
옆으로 가고요.
말한 사람.
위로 올라가고요.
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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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구경하다가요.
뭐야?
어.
어, 어,
여기 새 똥 보였네, 새 똥? 갈매기 똥 있었다, 갈매기 똥, 갈매기 똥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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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매기 똥이요?
어, 하얀색 갈매기 똥.
갈매기, 갈, 갈매기 똥으로 봤다고.
어, 여기 흰색 갈매기 똥 있었는데, 방금.
아, 내려가고요.
아, 방금 미니 지나갔는데?
어, 맞아.
어?
내려갔고요.
나 왜
올라가고요.
걔 창고 들어.
너가 안 보이니?
끝났고요.